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Shopping Suda입니다.
Shopping Suda입니다.
네, 오늘은 미니 맥북이라고 불리는 GPD P2 Max를 가져와 봤습니다.
오.
지금 노트북만 지금 제가 3개를 쓰고 있는데요. 이 제품은 저한테 꼭 필요한 제품이에요.
음.
왜냐하면 무게가 가볍습니다. 요즘에 그램이라고 해가지고 뭐 LG에서도 만들고 삼성에서도 이제 갤럭시 플렉스도 만들고 이제 여러 가지 제품들이 나오고 있잖아요. 근데 제가 봤었을 때는 그것도 무거워요.
음.
그래서 진짜 가벼운 걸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이렇게 600g대 노트북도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제품의 언박싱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스를 열어보는데 스르르 열린 게 느낌은 좋아요.
오.
근데 박스가 많이 훼손이 돼서 왔죠. 아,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엄청 오래 기다리셨죠?
네, 구성품은 진짜 간단해요. 이 충전기, 그리고 케이블. 케이블은 USB C 타입, C2C 양쪽.
오. 노트북을 C타입으로 충전하는 거야?
네, 진짜 빡빡해요.
근데 이런 케이스의 견고함이나 이런 게 싸구려 같진 않아 보이네요. <laughs> 아, 그래서 그런가요?
가격은 좀 비싼 편이죠. 네. 충전기가 볼트 수가 30W까지 지원이 돼요. 핸드폰 충전기 같은데 노트북 충전이 돼요.
그니까요.
네, 본격적으로 이게 뭐죠?
이건 뭐야?
네, GPD 게임패드 디지털. 그러니까 원래 게임기 전용 노트북 만들던 회사인데 이제 이번에 제대로 노트북을 칼을 갈고 만들었습니다.
아.
합격. 네, 합격했어요. 오, 설명서, 예, 영어랑 중국어가 되게 친절하게 나와 있습니다.
설명서.
네. 자, 그럼 실물 한번 보겠습니다. 이 맨질맨질한 느낌 만져보세요.
이게 딱 봤을 때 이 마감 처리나 느낌이 굉장히 고급스러운데?
예,
깜짝 놀랐어요. 사실 미니 노트북이라고 해가지고 어느 정도의 성능과 그런 거를 마감 처리를 가질까 되게 미니라는 게 주는 사실 편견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휴대성을 강조한 제품이 아닐까라고 생각했는데 받아보고 저는 깜짝 놀랐어요. 생각보다 너무 괜찮아서. <laughs>
그쵸. 자, 그럼 열어보겠습니다. 키패드 구성을 보게 되면은 한글 각인이 제가 해왔어요.
아,
예, 한글 각인이 필요해가지고 한글 각인했는데 종로에 가면은 한글 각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문제가 있죠.
오.
백라이트가 있는 거는 각인을 했었을 때 그 라이트가 들어와가지고 깔끔하게 나오는데, 이렇게 백라이트가 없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살짝 흐려요. 지문인식이 있죠. 지문인식이 있는데 이거를 한번 이렇게 켜보겠습니다.
완전 미니지 노트북이랑 완전 똑같은데?
자, 이렇게 화면이 나오는데 다른 거보다 이 화면이 진짜, 예, 진짜 선명해요.
완전 선명한데?
엄청 선명하죠?
헉, 뭐야?
이렇게 윈도우를 썼었을 때 지문인식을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진짜 빨라요.
오, 그렇네요.
네, 지문인식도 빠르고 외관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보면은 이어폰 단자, 그리고 USB 3.0. 옆쪽 보면 확실히 느낌이, 그쵸? 날렵한 느낌.
네, 마감 처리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오른쪽에는 USB 3.0 포트가 두 개나 있어요. 양쪽에 두 개 있고 C타입도 하나 있고, 그리고 HDMI 미니도 있습니다.
오, 마우스랑 이런 거 연결해서 쓰기 편하겠다.
네, 마우스도 연결하기엔 부족함이 없죠. 이 밑에 보면 이 쿨러가 있잖아요. 수냉식 쿨러래요. 이전에 미니 노트북에 쓰이는 CPU가 생각보다 발열이 심했어요.
아.
아무래도 사람들이 성능도 어느 정도 원하다 보니까 발열이 날 정도의 성능인 게 좀 문제죠.
이건 문제 없네요.
별로 사용할 때 별로 뜨겁지가 않아요.
<laughs> 마감이 너무 딱 떨어져. 중국스럽지 않은 뭐죠? <laughs>
이 터치패드 크기가 이전에 미니 노트북하고 또 달라요. 예전에 그 trackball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움직이는 그거였었는데 얘는 터치패드가 있죠.
아.
터치패드가 있어가지고 일정 크기가 있고, 그리고 간단하게 또 스펙을 살펴보자면은 디스플레이가 8.9인치이고 터치가 돼요. 터치.
오.
이렇게 터치가 돼가지고 10개의 손가락이 인식되는 10포인트 터치 컨트롤.
패드와 노트북을 약간 합친 느낌이다.
네, 맞습니다.
그쵸?
네, FHD보다 해상도가 높아요.
어쩐지 딱 보기에 너무 좋아 보여.
네, 화면이 쨍한 게 옆에서 이렇게 보더라도 진짜 화면이 잘 보입니다.
화질이. 오, 엄청 선명해 보이네요.
IPS 광시야각에 화면이 그 구성이 촘촘하다는 뜻이에요. 고성능 SSD가 장착되어 있는데 1초당 리딩이 1600메가, 이전 미니 노트북에 비해서 5배가 빠릅니다.
오.
Writing도 1400MB. 배터리는 9200mAh에 한 8시간 정도. 네, 사용하는 그 프로그램에 따라 좀 다른데요. CPU가 8100Y가 장착되어 있는데 인텔 8세대고요. 속도가 가변이에요. 느리게 할 땐 느리고 빠르게 할 땐 빠르게. 그래서 1.1GHz에서 3.4GHz까지 속도가 쭉 올라갑니다.
오.
이전에 미니 노트북 쓰는데 답답하셨던 분들은 일단 CPU를 보실 때 8100Y가 장착되어 있는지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램도 되게 높은 편이에요. 16GB. 네, 16GB가 장착되어 있고 내장 SSD가 512GB. 네, 그래서 이제 뭔가 사용할 때 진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게 장점입니다. 그리고 키보드 배치도 되게 잘 돼 있어요. 그래서 뭔가 키를 칠 때, 키보드를 칠 때 이 터치감 자체가 되게 좋은 편이에요. 제가 이 제품을 사용하면서 유일하게 단점으로 느껴지는 건 딱 하나가 있습니다.
뭐죠?
바로 Shift 키가 왼쪽에 하나 있어요. 네, Shift 키가 이제 뭐 쌍기역을 친다든지 뭔가 키를 바꿀 때 눌러야 되는데 오른쪽이 없다 보니까 좀 허전해요. 그래서 이쪽을 누르고서 이렇게 치는 게 익숙하지가 않습니다.
아, 익숙해져야 되는 부분이겠군요.
네, 이쪽에 200만 화소 웹캠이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웹캠을 이용할 때도 편리하게 쓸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의 장점은 무조건 크기예요. 그리고 무게, 그리고 성능, 모든 걸 다 잡았습니다.
오.
네, 모든 걸 다 잡느라 가격이 조금 나가요. 그래서 잘 가격 비교를 하셔가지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노트북이나 패드가 이동성이나 이제 휴대성이 가장 강조된 물건이잖아요. 근데 이거는 요즘에 가볍게 메고 다니시는 그 크로스백? 작은 크로스백 그거에도 딱 들어가는 사이즈여가지고 크기적인 면에서는 정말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게다가 유튜브 편집도 이걸로 하시는 걸로 <laughs> 알고 있는데.
네네, 프리미어 편집도 가능한데 뭐 다양한 이펙트를 넣으면 좀 무리가 있고, 근데 만약에 내가 유튜브를 하는 데 있어서 뭐 포토샵을 할 때나 프리미어가 필요할 때 급하게 사용할 수 있을 정도는 됩니다. 뭐 메인 노트북은 뭐 그냥 이런 제품 쓰고, 그리고 한번 크게 한번 비교해볼까요?
그쵸.
한번 열어보시겠어요? 네, 이렇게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네, 뭐 이런 노트북은 진짜 그래픽 편집할 때 짱이고요.
그렇죠.
근데 무거워요, 확실히.
그렇죠.
네, 이거는 무게감이 엄청나고,
화질 진짜 짱인 것 같아요. 근데 견고함이나 이런 게 저는 딱 봤을 때 이거를 뜯었을 때 느낌을 확 받아가지고 너무 당황했어요. 사실 작은 거에 이런 기술을 담는 게 스마트폰도 그렇고 기술력이지 않겠습니까? 작은 거에 이렇게 다 담았다는 게 너무 신기하네요.
네. 그래서 진짜 견고한 제품이라는 게 정말 특징이고, 손바닥 하나에 딱 가려질 정도죠.
오, 그렇네요. 얼굴 사이즈 아니에요?
근데 이렇게.
얼굴 사이즈 딱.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도 만약에 노트북이 뭐 가볍다 그래서 막상 써보는데 가방 무게가 좀 무겁다 그러신 분들은 그냥 이거 하나 들고서 다양한 작업도 하시고 일반 노트북하고 큰 차이 없이 쓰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패드를 휴대성 때문에 사실 많이 쓰시는데 패드도 작업할 때는 이렇게 케이스 같은 걸로 해가지고 노트북처럼 바꿔서 쓰시잖아요. 사실 작업을 하거나 할 때는 노트북이 최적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런 면에서 볼 때 패드랑 노트북이 약간 섞인 것 같은 이 미니 노트북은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안에 매킨토시를 설치할 수 있대요. 그래서 맥을 한번 설치를 해볼 거예요. 그래서 진짜 미니 맥북 프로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그렇네요. <laughs>
이 제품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밑에 영상 제목을 클릭하시면 상세 정보와 구매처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 Shopping Suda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네, 전 알림이요.